여러분들 영어 공부 해보시면 알죠? 영어 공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말부터 배워야 되잖아. 말부터 사실은. 그리고 문법을 해야 되잖아요. 어, 근데 우리는 문법부터 배우고 말을 하려니까 잘 안 되죠. 예. 또 회계학도 마찬가지였어요. 회계학도. 회계학도. 부기를 먼저 알면 회계학이 쉬워요. 어? 원리를 이해를 또 원리를 모르면 부기를 하더라도, 예, 어떤 근본 원리를 모르고 하기 때문에 깊이 있게 내공이 안 쌓입니다. 양도세가 똑같은 세목이 이게. 예, 기본적으로 우리 세법 규정도 잘 알아야 되지만 세법 규정 다 해봐야 몇 조항 안 돼요. 그것 가지고는 이 많은 경제 현상을 바로 판단해 줄 수가 없습니다. 거기 세법 규정보다 더 많이, 더 중요한 것은 실무 사례를 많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책을 쓴 것도 계기가 된 거는 우리 세무사님들하고 세무상담을 하다가 사례를 엄청나게 많이 접하다 보니까 내 나름대로 그게 정리가 된 거예요. 아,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가 있구나, 저런 케이스가 있구나 해서 그런 케이스들을 판단하는데 어떤 논리로 접근하면 좋겠냐 해서 만든 책이 이 책이에요. 그러니까 거꾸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책이 써진 것이지 내가 양도세 공부를 해서 책을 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들이 양도세를 잘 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것은 예, 실무 사례를 많이 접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상담을 많이 하면 그거는 내가 내공이 쌓이게 되어 있습니다. 상담을 안 하면서 실무를 내가 접할 수 있는 방법은 판례를 보거나, 예, 애규를 보거나, 그래서 거기서 실무를 접하는 방법이 예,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양도세가 어려운 거는 우리가 부가세법이라든지 소득세법 한번 보시죠. 소득세법, 법인세법. 예. 소득세법이라든지 부가세법이라든지 법인세법은 다 뭐예요? 기간과세예요. 어? 기간과세라서 이 안에서 일부 잘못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세무상 바로 문제가 되질 않는단 말이죠. 어? 그런데 양도소득세 또는 상속세, 증여세는 뭐예요? 이거 개별과세라고, 개별과세. 건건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양도가 이루어져서 비과세가 한, 한 건이 양도가 이루어졌으면 이 한 건에 관련된 세금이 전체가 다 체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시기, 취득시기 판단, 양도가액의 적정성 여부, 취득가액의 적정성 여부, 필요경비의 적정성 여부, 기타 공제사항의 적정성 여부라든지 세율 적정성 여부가 예, 건건이 전부 다 어, 개별적으로 판단을 받아서 최종적으로 이 답이 맞는지 틀린지를 체크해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라도 에러가 나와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에러가 나오더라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 업무적으로는 예, 바로 밝혀지지는 않아요. 세무조사를 통해서 밝혀진다든지 예, 다른 자료와 체크 크로스를 통해서 밝혀지는데 반해서 양도상속증여는 건건이 모든 것이 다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어렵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양도상속증여를 업무를 할 때는 집중도가 굉장히 필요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뭐 전산 입력할 때 거래가액을 천만 원짜리를 자를, 자, 자릿수를 잘못해갖고 일억으로 입력하지 않은 한, 예, 그 애, 큰 에러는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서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매입세 공제 받았다고 가정해봐. 어떤 사업자들은 일부러라도 받아놔요. 왜? 세무조사 때 실적 내주려고. 그거 세무 과세관청에서 바로 적발돼요? 안 되잖아요. 그것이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것인지 아닌지 다 개별적으로 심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양도소득세라는 것은 이렇게 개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건건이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해야 되고, 규정을 추정해서 해석하시면 큰일 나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애교가 있으니까 이런 사례에 그대로 적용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셔도 안 돼요. 이거는 이때 것이고 이거는 별개의 문제예요. 이게 따로 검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준용해서 막 해석을 한다든지 유추 해석을 한다든지 추정 해석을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명확하게, 예, 유권해석이나 판례가 없는 거는 그것에 대한 과세 관청의 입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좀 더 연구를 한 다음에 판단을 내리셔야지, 예, 개인적 생각을 바로 진행을 하시면 안 되겠다는 얘기를 하시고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양도소득세는 이거 아까 말처럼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될 일이지만은 예를 들어서 비사업용 토지를 판정을 하려면 비사업용 토지 판정에 지금 우리 책 교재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조항은 하나잖아요. 예, 백사 조의 삼 하나 조항인데 우리 교재에 약 삼백 페이지가 써져 있을 거라고요. 우리 세무사님을 상대로 해서 여섯 시간 내가 강의를 해야 그 전체 틀을 잡아줄 수가 있어. 근데 한 조항을 여섯 시간 강의를 하거나 삼백 페이지에 미치는 정도 양이 판단을 해야 그 조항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양도소득세 개별 판단이 쉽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잘 잘하려면은 먼저 줄기를 잡아라. 음, 이 양도세 줄기를 잡아야 돼요. 체계를 어떻게 잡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양도소득세는 나무 여기에 기둥이 있다면, 예, 요게 이제 예를 들어서, 예, 납세의무자에 관련된 의가 나오겠죠. 예. 그 다음에, 예, 취득 양도 시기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요거는 다 공통적으로 쓰는 내용들이에요. 요 두 가지는 예를 들어서 또 여기에는 이제 비과세 규정에 관련된 내용이 나올 것이고, 여기는 감면 규정에 관련된 규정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양도 차익에 대한 부분이 나올 것인데, 결론적으로 비과세 부분은 우리 주택에 대한 비과세 부분, 예를 들어 또 감면 규정은 농지에 대한 부분, 대토에 대한 부분, 공투법에 대한 부분, 또 그 다음에 양도차익 계산에 대해서는 일반 거래 부분이 있고 특수거래 부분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잘 찾아 들어가야 돼요. 이 규정이 어디하고 연결되어 있는지를 잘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하나 사안이 나오면 여기에 어디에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줄기를 잘, 예, 줄기와 가지를 먼저 찾아놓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여러분이 하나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야지, 예, 혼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부터 보는 것은 우리가 줄기를 보는 것이고, 이 줄기에서 중요한 개념과, 예, 그 다음에 실무에서 주의할 사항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설명이 들어갈 겁니다.